사울왕은 어려운 일이 생겼을 때 신접한 여인을 찾아간 거예요. 얼마나 기도가 안 됐으면 그랬겠습니까? 평소에 기도를 소홀했기 때문입니다. 평소에 기도하지 않은 사람은요, 어려운 일이 생기면 혼자 고민하는 거예요. 기도를 하지 않은 사람은 사람에게 조언을 구하고 도움을 구한단 말이에요. 그러면서 하나님께는 묻지 않는 것입니다. 이것이 두려운 거예요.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지금이야말로 더 기도해야 될 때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위기 가운데 기도하면서 위기를 극복한 사람을 찾으라 그러면요, 너무나 쉽게 찾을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정말 내 삶이 평안하다 할 때, 우리의 긴장이 늦추어졌을 때, 그때 기도하면서 그것을 극복했다 하는 사람들은 그렇게 찾아보기가 어렵습니다. 우리에게 일백기도용사가 있다면 민족을 치유하고 세상을 변화시키는 그런 역사를 우리 교회를 통해서 하실 수 있다, 이런 마음을 제게 주셨습니다. 세상을 바꾸는 기도는 과연 어떤 기도일까요? 합심하여 기도해야 합니다. 여자들과 예수의 어머니 마리아와 예수의 아우들과 더불어 마음을 같이하여 기도했다는 거예요. 더불어 마음을 같이하여, 다시 말하면 합심했다는 거죠. 같은 마음으로 전심전력하는 것을 말합니다. 마음을 같이 했다는 거예요. 기도하는 일에 마음을 같이 해서 함께 기도했다는 거예요. 세상을 바꾸는 그 삶은요, 바로 이런 합심하여 기도하는 것에서부터 시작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두 사람이 한 사람보다 나음은 합심하는 게 더 낫다는 거예요. 좋은 상을 얻게 된다. 이 말은 좋은 결과를 얻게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한 사람이 기도하는 것보다 일백용사가 같이 합심해서 기도하면 더 좋은 결과를 얻게 되어진다, 이렇게 말씀하는 거예요. 우리 교회가 다 같이 기도하고 한국 교회가 다 같이 이를 위해서 기도한다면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더 좋은 결과를 주신다는 거예요. 혹시 저희가 넘어지면, 넘어질 수 있잖아요, 우리가. 그렇죠? 넘어지면 하나가 그 동물을 붙들어 일으켜려니만, 한 사람이 넘어지면 일으킨다는 거예요. 저녁 예배를 드릴 때마다 마음에 참 벅찬 감격이 있어요. 계속 늘고 있어요. 계속 늘고 있어요. 현장도 계속 늘어나고 있어요. 매일 저녁마다 예배 드리는데 거의 100명이나 되는 성도들이요, 새벽과 저녁에 이렇게 예배 참여하고 있거든요. 우리가 저녁 예배를 처음 시작할 때 한두 분 하고 시작을 했어요. 지금은 많은 분들이 같이 예배 참여하고 기도하고 있잖아요. 만약에 저하고 집사람하고 두 사람만 이렇게 왔다면 한 7년 저녁 기도를 우리가 어떻게 했겠습니까? 한 사람이 넘어지면요, 패하는 거예요. 그런데 같이 기도하는 사람이 있으면 일으켜주면서, 그게 합심기도의 은혜라는 거예요. 함께 누우면 따뜻하다. 그 말은 열정이 생긴다는 거예요. 둘이 같이 하면 열정이 생기는 거예요. 함께 기도하면은요, 거기에 막 불이 붙어가지고 더 기도의 힘이 생기고 기도의 능력이 생긴다는 거예요. 이 세 겹줄이라는 말은 하나님과 그리고 나와 너, 이렇게 합심하면요, 절대 끊어지는 게 아니에요. 같이 동참했는데 가다 보면 또 약해질 수 있을 거 아니에요. 그렇죠? 그러면 다시 일으키는 겁니다. 기도의 자리로 나오십시오. 일백 기도용사로 참여하시는 분들, 아니 여러 가지 사정으로 신청하지는 못했더라도 우리 모두가 기도의 손을 들어야 합니다. 우리가 기도의 손을 들 때 앞으로 40일 동안 우리가 기도의 손을 들어 합심하여 간절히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통하여 이 나라 이 민족을 우리 교회를, 우리의 가정을, 우리 개인의 삶을 하나님께서 간섭하시고 일하셔서 하나님이 역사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기도의 사명을 감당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